너 라면 몇 봉 먹을쳐?
나 두 봉.
어, 너 두 봉. 안피 너 몇 개 먹을래?
한 개.
두 개.
두 개? 오, 네가 두 개를 먹는다고?
두 개.
야가 너 두 개, 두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10개.
아, 그럼 맞네. 아니지. 네 개, 두 개지.
그, 어.
둘, 넷, 여섯, 네 개. 10개. 삼십이 거. 물 부숴. 먹자.
여기 한 번에 다 안 들어가잖아.
내가 좀 많아?
여기?
어.
20개, 30개.
뭐가?
이게?
30개 어떻게 들어가?
아니야, 갈 수 있어.
다시마.
야, 그거 너무 싱거워서 맛없어.
면만 넣으면 돼. 면만 넣으면.
다시마?
그래요.
스프 많이 들어가면 되지?
왜? 갑자기 정신없이 막.
라면 맛. 배고팠냐?
그런가 봐.
어? 겁내 고프다 가지고 막.
산에 갔다 왔더만 배고프구만.
뭘 갖다 왔어, 산에?
그놈의 사는 뭔지 그렇게 요새 잘 간다?
걔 쫓아서 올라가더만 산에까지 데리고 가버리네.
어이.
누가?
걔가.
아, 걔가?
아, 걔가, 개 쫓았더니 걔가 산에 올라가고 산에까지 갔어?
어.
너 개 따라다니다 왔구나?
개를 쫓은 거야. 개같이 뛰어가. <laughs>
많이 늘었어.
그니까,
<laughs>
많이 늘게, <laughs> 그렇게 되나?
그럼.
벌써 끈다.
벌써 그거?
우리 헹궈, 그렇지. 자, 오.
아이고.
자, 몇 개야? 10개?
몰라. 덮어. 안 다쳐.
이거 저 어묵도 네 한데?
아, 지금 나요?
이렇게 하고, 야, 이거 깨끗하니까 담궜다가, 야, 이 뚜껑 아예 앉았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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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렇게 먹으면 되지 뭐. 응?
야, 라면 뿌려버리는 거 아니야, 그러면?
됐어, 됐어.
끓기 전에 먹어야지.
그지? 내가 보기에 먹다 뿔 것 같아.
그럼 오뎅라면이야?
어묵라면.
아, 어묵라면?
아, 그지, 어묵라면.
어.
<laughs>
아따 잘 먹네 이런 거. 잘 먹네.
뭐, 언제 왔대, 그것도. 아, 참.
난 너무 먹은 거 떨어진 거 주워 먹자 했어.
왜? 설마.
근데 돌 생겼잖아.
<laughs> 돌지서 먹은 거야?
주워 먹으면 돌 생긴대야. 어.
아, 그래? 아, 뭐, 아니.
돌에 걸려버렸잖아.
신빙성도 없는 얘기하는 건데.
아, 먹다가. 에.
신빙성은 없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깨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피곤입니다.
안녕하세요, 천입니다.
흐린 날에는 뭘 먹어야죠?
라면.
아니지, 고기 먹어야 돼. 근데 오늘은 라면.
그리고 라면.
오늘은 무슨 라면?
어묵라면.
아, 우리 만담 잘하지. <laughs> 오늘 야가 오늘 라면이 신나가지고 얘기하면
아니, 그게 만담이구나. <laughs>
<laughs> 잘해.
야, 요것이 어묵이잖아.
그렇지.
그냥 헛소리인 줄 알았네.
자, 라면 뚜껑을 열겠습니다.
개봉박두.
자자자자자자자.
우와, 그러면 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와.
오.
자, 이거 퍼지기 전에 먹어야 돼.
빨리 건져라.
퍼지기 전에.
이제
자, 이거 라면 어떻게 먹을게?
건져. 맛있게 먹어보신다.
아따, 어묵도.
그지? 여기다 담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묵? 여기, 빠진다.
어묵을.
이렇게 하고.
이야, 겨울밤에 라면 파티.
아니, 나 두 개, 저거 벌써 두 개인데.
한 번에?
한 번에 두 개인데?
뭐가?
쟤, 한 번에 두 개래.
끝났어?
어디?
뜨거. 아, 뜨거, 씨. 음. 음.
야, 일품이다, 일품. 이렇게 먹는 게. 야, 오뎅은 어묵은 그 뭐지? 국물 있는 거야. 그 맑은 거.
어,
그거 먹다가 라면에다 먹는 게 맛있다, 야.
어.
어.
라면은 먹어도 먹어 질리지가 않네.
음.
그럼 내일 아침 또 먹어.
내가 지금 먹어도 또 맛있지.
이제 먹어도 되지?
이 맛이었구나.
하루 한 끼 먹어도 돼.
또 조명 불빛 아래 먹은 게 또 틀리네, 색다르네.
음.
야, 우리 조명빨 받고 있잖아. 연예인 같아. 야, 지금 딴 데는 저 이쪽으로 눈 온갑더만. 날씨가. 여기만 비 온가 봐.
아, 겨울비, 겨울비 오랜만에 들으니까 좋다.
겨울비 노래 알아?
어.
뭔데 어떻게 해?
어떻게?
별빛처럼 슬픈 노래를.
그 노래 말고
귀신 나와, 귀신.
그건 아니래.
김범용 노래.
누구 노래?
김범용 노래.
다 모르겠는데? 언제 부르냐?
뭐, 그럴 것 같어?
어, 근데.
야, 원래 김종도 아니야? 어디?
겨울비는 내려오라고 김범용 거 노래 있어.
그래, 내려오는 거잖아.
아니, 근데 그거 어떻게 부르냐? 너 아냐?
몰라?
어떻게 부르냐? 한번 불러봐. 어떻게 부르는 거야?
너 나 노래 시킨다고 그러잖아.
아니요, 진짜 몰라서 그래요.
<laughs> 다 몰라.
응, 나도 진짜 몰라.
혼자만 알아.
현이 아냐?
몰라.
봐봐, 혼자만 하잖아.
이거 몰라.
아니, 한 소절만 불러봐. 뭔가 우리가 알고 있는 거.
한 소절만 해봐봐.
그지?
누구인가 내게 다가와 나를 바라보는 애달픈 눈동자.
아, 그래? 아니, 그 노래 알지?
이렇게 시작해.
라이브 방송일 때는 그렇게 안 하더만은 <laughs> 이제 다르네.
그래.
다르네. 야, 야가 들음, 야 부른 게야 졸립다, 야.
졸린 노래요.
아니야, 그거 깨달아 보이면 안 졸려.
나도 갬성 있는 노래 잘한다고.
아, 그래, 그래. 점점 굳었잖아. <laughs> 저 굳을 때 뭐 그것도만.
묻어버린 아픔?
어.
묻어버린다. <laughs>
산도 많은 게.
<laughs>
묻어도 몰라.
아무도 몰라, 얘기하는 놈.
다시마 먹을 사람.
아니, 매주도 하고.
아, 면주라고?
아니?
그러면.
나 면제하고?
면을 잘 먹으니까 면장. 야, 쫀득쫀득하다, 이거?
아, 다시마?
또 이렇게 먹는 게 또 그 너구리라면에서 쬐게 주잖아.
음.
아니야, 큰 거 하나씩 들고 있지.
그래?
그렇지.
안피 키클라면 좀 더 먹어.
두 번 봤어.
어묵도 어묵.
벌써 두 먹었어?
어.
알았어.
앞에 배고팠는 건데.
산에 갔다 왔다.
그러네. 그래, 이제 산이 좀 바빠. 힘들어.
그 매콤하니 이제 맛나다야 이거.
응, 오뎅도 맛있어. 아니, 어묵도 맛있어.
맛있네.
어묵도 맛있어.
우리 입에는 오뎅이 입에 뱄어요, 어떻게 보면.
응.
됐지?
그 단무지도 그잖아, 닭광.
어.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닭광이라고 했잖아. 지금은 이제 단무지라고 써야 한디. 그게 입에 뱄어요.
나 바꿔달라면 안 쓰는데?
손톱깎이도 그잖아.
스매킹?
집에끼리?
응. 빨리 바꿔야 해요.
아니, IP야 바꾸면 돼. 나는 손톱깎이라고 그래.
하다. 누가 들으면 삼촌이 도시에서 태어난 줄 알겠다.
응.
여기서 도시에서 태어났는가 시골에서 태어났는가 물어보면 알아. 너 라면 언제, 아니 저기 뭐야, 컵라면 언제 먹어봤어?
기억 안 나?
먹기는 했어?
아니?
도시 살면 컵라면 기본은 먹어야지.
있었어? <laughs> 있었어?
나 초등학교 4학년 때 먹었다고.
도시네?
그럼.
아이고, 방금 참. 그렇게 안 보이는데 도시 사람이네.
응.
우리 집은 양옥집이었는데.
너 양옥집이었냐?
어. 맷집 없었어, 우리 동네.
나 고등학교 때까지 불 뗐는데.
이제 우리 집에 맷집 없었어.
난 우리 집 집세기 집이었어.
에이, 설마.
진짜로.
어디까지? 꼬마 때 말고, 애기 때 말고.
중학교 때까지.
중학교 때까지.
종아집?
응.
진짜?
응.
종아집 한 세네 채씩 있었지.
응.
너 그러면 동네에서 학교만 가고 간촌을 잘 안 나갔겠다.
그치, 중학교 이후 뭐 나올 일도 있까니 가끔 가.
간주 있는지도 몰랐을걸. <laughs>
그러면
야, 그 중학교 나와가지고 용궁에 가는데 철길 있는 거 처음 봤다고.
아니, 나는, 응.
철길?
그래요. 중학교 나와서.
아, 중학교는 어차피 간촌을 나와야 한 게.
그지.
어.
그쪽 기차 소리도 안 들릴 거 아니야.
그 용궁에 놀러 가니까 그 철길 지나서 가야 되잖아.
어, 그지.
그치.
그지.
우리 집은 시골이라 ETV가 안 나왔어. MBC하고 KBC만 나왔어. 그 웃으면 보기할 같은 거는 저기서 있잖아.
응.
ETV에서 있잖아.
응, 거기 뛰지.
우리 ETV 못 봤어?
어?
응. 안 나온지 어떻게 봐.
뭐 보네.
산꼭대기 있다 달아야 봤어. 근데 안테나는 산꼭대기 있다 못 달아.
그럼 유선 달았어야지.
대부분 허청 위에다 달지 않았냐, 안테나? 허청 위에다가?
아니, 저기 뒤에 지붕 옆에.
우리는
뒤뜰.
우리는 산이 높아갖고 집 뒤안에다 놓으면은 안 나와.
아, 맞아, 맞아.
산 중턱까지 올라가야 돼.
선을 연결해서?
선 겁나 긴 놈으로.
야.
갖고 게 세 명이 서 있어야 돼. 세 명이. 그러면 안 들려.
<laughs> 아니, 그거 돌리러 가려면 누가 갔다 오냐고.
그지. 아, 중간째.
<laughs>
막둥이.
그게 죽는 거요.
동생이 아깝네?
아니, 그거 무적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왼쪽, 오른쪽 하면.
아, 근데 세 명의 전달책이 있다니까.
<laughs> 아.
그게 형은 방에 있고, 동생 중간에 있고, 여기 동생이 제일 가깝네?
그래요. 아, 막둥이는 안 가.
왜?
막둥이는 어려서 안 가고.
아니, 그거 돌리러 갔다 오면, 프로그램 끝나겠어.
배고프지.
끝나지.
화딱지 많이 났어. 이게 이 집에 안 봐. 포기해버렸어. 그래갖고.
다 많이 먹었다.
아, 좋다. 어묵는 게 또 좋다야, 국물도. 아, 이것도 또 소주가 생각나네 또. 아. 아우. 자, 오늘 또 어김없이 또 삼촌이는 계속 먹는 걸로.
뭐야?
아니야, 오늘은 안 피도 먹었어.
오, 오늘 안피도 먹으면서 마무리 짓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래간만에 비가 왔는데 저 윗지방으로 눈이 온다고 그러네요.
이제 마지막이야.
이제 여기가 조금 좀 푸개가지고 비가 좀 왔다가 아마 내일 정도면 또 다 얼어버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 살얼음 얼었을 때 운전하는 거 조심하시고요. 자, 또 우리 친구들이랑 이렇게 흐린 날에 또 라면을 먹어보니 참 맛있었습니다. 거기다가 어묵 이렇게 딱 해가지고 먹고 다시마 딱 넣어서 먹으니까 국물도 시원하고 참 좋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흐린 날 이렇게 딱 냄비에다가 딱 라면이랑 어묵 넣어서 한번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강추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또 다음에 우리 친구들과 여러분 곁으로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laughs> 삼촌이 컷.
다 말아먹어, 이제 또.
나 먹을 때만.
많이 남았어?
다 말아먹어.
아니요, 얼마 없어.
얼마 없네.
없어.
다 먹었어.
어묵 하나 남았네.
어묵 하나 있어. 어묵.
응?
어묵.